하나님과의 사귐이 있어야 된다. 대화를 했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가까이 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단데 마음이 뺏겨가 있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사야 오십오 장에 보면 네 생각하고 내 생각은 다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하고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대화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도 내가 형통한 길을 인도하겠다. 그렇게 냉정한 것 같지만 결과는 긍휼과 자비를 베푸신다. 막 그냥 두 번 다시 안 볼 듯이 했다가 그러다가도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자비를 받지 않고는 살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 뭘 기뻐하시냐? 이사야 오십팔 장에 나를 찾는 것을 기뻐한다. 길 알기를 즐거워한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즐거워한다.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빛을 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을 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빛을 발하는 자에게 노하여 너를 쳤으나 친 사람에게 다시 긍휼을 베푸신다. 다시는 불의한 자라 칭하지 않겠다. 노하여 너를 쳤다는 거예요. 한 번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 한 번 그 바벨론으로 넘어갔지요. 굉장했지요. 바벨론 넘어가가지고 끌려가게 만들고 한 번은 친다는 거죠. 저도 이거 한 번 얻어 터진 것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을 많이 알게 됐어요. 어떻게 하면 얻어 터진다는 걸 알아요. 이렇게 마지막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헵시바 쁄라 사랑을 주신 극치의 사랑. 더 이상 더 사랑하는 것이 없다는 것이죠. 헵시바 쁄라 사랑. 더 사랑하는 게 없어요. 이게 힘을 다해서 사랑했으니까 헵시바 쁄라 사랑. 실컷 패다가도 너무너무 불쌍해서 애가 순해진다는. 안 얻어맞고는 애가 순해질 수가 없죠. 그 비밀을 아셔야 된다. 와, 사정없이 하셔요. 인정없이 사정없이 막 몰아치는데 그냥 바람나고 안 걸리고 뭐 나쁜 거는 다 갖다 줘요. 근데 그래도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슬퍼하지 말고 하나님이 자비를 구하라는 거죠. 그물에 걸린 같이 내 삶 속에 슬픔이 임했어요. 난 그런 슬픔이 올 줄 몰랐습니다. 얼마나 뭐든지 그냥 웃고 살고 기쁨으로 살고 이랬는데 정말 슬픔이 왔어요. 사람들이 막 비웃고 왜, 왜, 왜 그렇게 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못된 짓, 못된 짓을 하냐고.
그런데 욥이 더 많이 깨달은 사람이거든요. 욥이 제일 더 많이 깨달았죠. 그죠? 못하는 게 없다. 제일 많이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최고 많이 아는 게 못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못하는 게 없으니까 그분 자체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무수불능하시고 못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막 원수같이 보고 막 두 눈을 그냥 째려보시고 막, 막 그냥 막, 막, 와, 무지하게 하신다고요. 정신없이 하는 거죠. 사정없이 하는 거죠. 버린 자같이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정신이 나는 거죠. 버린 자같이. 버린 자같이 하는 거, 그거는 엄청 사정없이 했다는 거죠. 그 제가 사정을 많이 줬으면은 제가 이 정도로 되지도 않았어요. 누가 그랬어요 또? 다윗이 그랬잖아요. 막 집어 던져버렸대요. 죽이지도 않고. 하나님이 안 죽였다는 거예요. 죽일 듯이 하면서 오히려 집어버렸어요. 시편 안 보시고 무슨 말을 했어요? 그릇행했다는 거죠. 내가 그릇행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얻어 터진 것이 유익이다. 이게, 이게 명언이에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엎치고 덮치고 덮친 데다가 엎치고 엎치고 덮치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다 정해놓고 하는 이야기들은 그게 유익이라는 거죠. 그게 최고 방법이에요. 백십팔 편 보시고 의의 문을 열어 열고 들어가 버렸다. 이, 이 방법밖에 없더라는 거죠.